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삼십팔 회 오전 기출문제 요양보험 및 관련 서비스 분야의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노년 부양문제 개선 방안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세대 분리를 촉진한다. 아니죠. 세대 통합을 촉진하고요. 그 다음에 시설 입소보다는 재가급여 우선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 번은 틀리고요. 재가급여 급여 우선의 원칙. 세 번째, 자녀가 부용의, 어, 부모의 부양을 전담한다. 아니죠. 어, 가족과 사회가 협력해서 부양을 해야 되고요. 공사협력이 필요하다. 그게 맞고요. 그 다음에 사 번 국가 주도의 돌봄 정책을 강화한다. 이게 맞습니다. 어, 국가 주도의 돌봄 정책을 강화한다. 그러니까 가족이 모시는 것보다는 국가와 사회가 어, 모셔달라는 의견이 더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사 번이 맞고요. 오 번 장기요양 등급 판정 항목을 늘긴, 늘린다. 아니죠. 항목을 늘리면 더 복잡하고 번거롭겠죠. 어, 어르신들의 피로감도 늘어날 거고요. 그래서 사 번이 맞습니다. 아, 이 번 노인의 날을 지정해 해마다 기념하는 노인을 위한 보상 유형은 어, 정치적 보상입니다. 정치적 보상, 정치적 보상. 네. 어, 노인의 날을 시월 이일이죠. 지정해서 음, 기념하고 어, 하는 것은 정치적 보상에 해당이 됩니다. 삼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사회복지제도는 목적, 노년, 노인의 안정적인 소득 기반 및 생활 안정을 제공하고 대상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인정액 기준 칠십 퍼센트 수준 이하의 노인에게 지급이 되고요. 재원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 의해서 조성이 된다. 이거는 공공부조죠. 그 재원이 보험료로 납부 구성되지 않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 의해서 조성이 되고 육십오 세 이상 어, 소득 인정액 기준 칠십 퍼센트 수준 이하의 노인에게 지급되고요. 노인의 안정적인 소득 기반 제공 및 생활 안정을 제공하고자 도입된 게 기초연금 제도입니다. 기초연금. 그래서 삼, 이 번이 맞고요. 기초연금. 다음 등급판정위원회 심의 결과 노인 장기요양보험 급여 대상자는 일 번 백내장 수술한 육십오 세 남자, 육십오 세인데 치매나 중풍이나 파킨슨 노인성 질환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결핵으로 병원에 입원 중인 육십 세 남자도 해당이 안 됩니다.
치매나 중풍이나 육십오 세 이하는 치매나 중풍이나 파킨슨이 있어야 되고요. 삼 번 혈관성 치매를 일상생활이 어려운 오십 세 여자는 해당이 되죠. 어, 노인성 질환에 해당이 되니까요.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도 틀리고요. 오 번 노인 장기요양보험 어, 급여 중 어, 본인 부담과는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비급여 항목은 본인이 오십 퍼센트 부담한다. 비급여 항목은 전액 본인이 부담하고요. 그 다음에 복지연구급여 비용은 본인이 십오 퍼센트 부담합니다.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재가급여의 비용에 음, 본인이 십오 퍼센트 부담하고요. 사 번이 맞습니다. 국민기초생활수급권자는 본인 부담금이 없다. 맞고요. 의사소견서 발급 비용은 본인이 이십 퍼센트 부담합니다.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자, 육 번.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대상자가 변비가 있는 경우 관장을 실시한다. 관장은 의료행위니까 하면 안 되고요. 어, 대상자와 직계 가족에게 서비스 제공한다. 대상자에게만 제공하는 거죠. 직계 가족 안 되고. 삼 번 서비스를 제공하기 전에 대상자의 특성을 확인한다. 어, 삼 번은 이상이 없습니다. 대상자의 상태가 변하면 서비스를 임의대로 조정하면 안 되고요. 어, 서비스는 어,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해서 변경된 급여 제공 계획서에 따라서 어, 조정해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인지기능이 손상된 대상자에게 서비스, 서비스 동의서를 받는다. 인지기능이 손상된 대상자는 보호자나 가족에게 받아야죠. 그래서 사 번, 오 번 틀립니다. 육 번에 삼 번이 정답이고요. 칠 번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에 해당하는 것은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는 취사, 청소 및 주변 정돈, 세탁 서비스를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에 해당합니다. 팔 번 다음 상황에서 시설 대상자가 침해받은 권리는 다른 대상자에게 맞은 사실에 대해 요양보호사가 아무런 개입을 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요양보호사가 침해 대상자에게 폭언을 할 경우는 음, 사 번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를 침해한 거고요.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를 침해한 거다. 다음 노인학대 유형과 사례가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방임, 생활비 제공을 중단한다. 일단 이거 맞겠네요. 이성교제를 방해한다. 이거는 정서적 학대. 말을 걸지 않고 무시하는 것도 정서적 학대. 유언장의 내용을 변경하는 것은 경제적 학대죠. 그 다음에 집안의 경조사에 참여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정서적 학대입니다. 그래서 일 번이 정답입니다. 일 번. 일 번.
십 번 다음과 같은 성희롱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요양보호사가 방문할 때마다 대상자가 목욕을 하겠다는 핑계로 알몸으로 기다리고 있다. 이럴 때는 음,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게 한다. 이게 정답입니다. 십일 번 언어적 성희롱에 해당하는 것은 음, 오 번 성적 사실관계를 물어본다. 말로써 물어보는 거. 그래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 십이 번 다음 사례에서 요양보호사가 준수한 직업윤리는 방문요양 시 대상자가 명절 음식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였을 때 급여 내용이 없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다고 정중히 거절을 한 경우는 이거는 규정에 따라 업무를 수행하는 태도가 정답입니다. 규정에 따라 업무를 수행하는 태도. 십삼 번 요양보호사의 직업윤리 원칙에 맞는 행동은 삼 번 기관의 결정을 우선시한다? 아니고요. 대상자의 결정을 우선시해야 되고 요양보호사의 판단대로 서비스 제공하면 안 되고요. 대상자와 위계적 관계를 유지한다. 대상자와 수평적 관계를 유지한다. 위계적 관계, 수직적 관계는 안 되고요. 대상자와 수평적 관계를 유지한다. 복지 연구가 필요하다고 하면 대여해준다. 아, 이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제공된 서비스 내용은 정확히 기록한다. 이게 맞겠네요. 사 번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가 직업윤리 원칙을 준수한 경우는 대상자가 방문요양 서비스를 급여 제공 기록을 방문요양 서비스 급여 제공 기록을 실제 시간보다 늘려 증액 청구나 증량 청구 안 되는 거죠. 늘려 작성해서 본인 부담을 면제해 주세요라고 요청했다. 이럴 경우 음, 다 불법이니까 이건 절대 해서는 안 되고요. 그러니까 불법이라고 명확하게 말한다가 정답입니다. 십오 번 다음 사례에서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밥그릇을 밀어내면 나 밥을 못 먹겠어. 요양보호사. 음, 입안에 오 번, 오 번 입안에 상처가 있는지 살펴볼게요. 정답입니다. 요양보호사에게 근골격계 질환 발생 위험이 높은 상황은 평평한 바닥에서 휠체어 이동을 돕는 경우 해당이 없고요. 몸에서 물건을 몸에서 멀리 들어놓고 올릴 때 무리가 많이 가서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할 수 있고요. 이동용 장비를 이용해서 물건을 옮기거나 밤근무 중 밝은 조명에서 대상자의 이동을 돕거나 무릎을 굽혀 물건을 잡고 무릎을 펴면서 들어올리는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고요. 칠 번 감염 예방을 위한 요양보호사의 자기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손으로 입을 가리고 기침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어, 손으로 전파할 수 있기 때문에 독감 예방접종은 어, 일 년에 한 번 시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받는 거고요. 결핵 진단은 이, 삼 주 이상 증상이 나타났을 때 진, 어, 진단검사를 받아야 되고요. 어, 사 번 임신한, 어, 풍진이나 수두, 어, 임신한 경우 풍진이나 수두 감염 대상자와 접촉하지 않는다. 이게 음, 맞고요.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되면 가운을 입고 업무를 계속한다. 아니죠. 증상이 약하더라도 이, 삼 일간 업무를 중단해야 되고요. 증상 회복 후에라도 이, 삼 일간은 음식 조리에 참여하면 안 됩니다. 자, 십팔 번. 요양보 방문요양 서비스 제공 시 관리 책임자에게 반드시 보고해야 되는 상황은 사고는 보고다 그랬죠. 대상자가 넘어져서 타박상을 입었을 때 보고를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십구 번 요양보호사가 관찰한 내용을 올바르게 기록한 것은 실금을 여러 번, 여러 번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아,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오후에 건망증이 더 심해졌다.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랜만에 기분이 오랜만에, 오랜만에가 얼마만이 오랜만인지 잘 모르니까요. 네, 오후 간식인 바나나 섭취를 거부했다. 이건 크게 문제가 없죠. 그래서 정답이고요. 이른 아침에 운동을 간단하게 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상으로서 어, 삼십팔 회 오전 문제를 살펴봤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